유도의 큰 기술들은 엠엠에이에서 잘 안 쓰이는 이유가 뭐인가요? 요거 말씀드릴게요. 유도의 큰 기술들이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여러분 보세요. 도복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제가 이제 태민 코치한테 유도 기술을 쓴다고 해볼게요. 도복이 있잖아요. 이 도복이란 거는 여러분 그냥 옷이 아니에요. 굉장히 잡기 좋게 만들어진 거예요. 굉장히 잡기 좋게. 예를 들어 태민이가 제 이, 이걸 잡는다. 그럼 저, 저를 막 잡아 끈다. 이렇게 하면 막 늘어지면 이게 잡은 게 소용이 별로 없잖아요. 제가 태민이 거 이걸 잡으면 태민이가 뒤로 빠져도 제가 이걸로 태민이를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되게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도에서는 서로 실력 차이가 나고 그러면 당연히 어, 이런 깃이 확실하게 사람을 제압할 수 있는 이 깃이라는 그립이 완성이 이미 되어 있는 상태에서 출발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큰 기술들이 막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엠엠에이로 가면 옷을 다 벗어 던지고 이게 없는 상태에서 태민이가 이제 저한테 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허벅다리 후리기를 하려도 저는 여기만 잡으면 그냥 태민이를 이 거리를 그냥 생으로 이걸로 당겨서 먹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저는 허벅다리를 못합니다. 다리가 안 올라가요. <laughs> 너무 뻣뻣해서. 하지만 저처럼 유연성이 없는 사람이 아니면 잘하는 분들은 탁 해서 잘 나올 수가 있죠. 자, 이 태민이가 저한테 잡, 이거를 잡고 똑같이 허벅다리 후리기 같은 걸 하려고 한다. 어, 위에 뭐 위쪽으로 잡고 하려고 해준다. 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이, 이 잡을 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빠져나가기가 되게 잡을 데가 없어요. 어, 그래서 유도에서의 기술들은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유도하신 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레슬링의, 레슬링, 레슬링의 손싸움 같은 거를 많이 하라고 말씀드려요. 많이 해서 자, 도복으로 그냥 해결이 됐던 부분을 도복으로 당겨서 같이 붙으면 밀착이 되잖아요. 사람은 밀착이 돼야 넘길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생으로 됐던 부분을 도복으로 좀 효과를 봤던 부분을 내가 손싸움을 해서 만들어서 이제 여기서 날릴 수 있게 그거를 좀 만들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케바케예요. 케바케인 게 도복이 없어도 딱 이게 악력 같은 게 이게 되게 좋아가지고 딱 잡으면은 안 빠지고 한번 딱 잡아서 끄는 힘이 되게 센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팍! 팍! 이런 걸 잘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또 되게 잘 씁니다. 꼭 유도가가 아니더라도 레슬러 중에서도 큰 기술들을 잘 치는 타입들이 있어요. 어, 그런 사람들은 힘만 좋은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유연성도 좋고
그 넘기고 난 후의 상황을 잘 저기 해야 되는 거야.
어, 어. 그런 게, 그쵸.
그런 게 되게 좋아요.
단점이 포지션을 너무 크게 내줘요. 실패 시에. 그러니까 넘어가고 나서 이렇게 스크램블 되다가
아, 그렇지. 그치. 어, 유도 기술 같은 경우는 진짜 지금 저희 태민 코치 얘기한 것처럼 업어치기나 허벅다리 후리기나 유도에서 제일 나오는, 이게 잘 나오는 큰 기술들 있잖아요. 실패하면 바로 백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지 않으세요? 유도 시합 올림픽 같은 거 보시면 업어치기 하다가 실패하고 허벅다리 하다가 실패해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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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도는 방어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면 그대로 스탑한 다음에 다시 스탠딩 시키는데 엠엠에이는 거기서 그거 하잖아요. 바로 이제 태민이가 저한테 백 잡고 막 어, 훅 걸고 body tri 거기서 데미안 마이아처럼 body triangle 걸면 허벅다리 한 번 했다가 그 라운드 뺏기는 거예요.
못, 못 나옵니다.
상대가 데미안 마이아다.
네, 그렇죠.
업어치기 하다가 허벅다리 한 번 하다가 삑사리 났다. 그러면 그 삑사리 한 번 때문에 그 라운드는 만약에 초크로 탭 안 하면 그 라운드 그냥 내주는 거예요. 어, 그런 좀 위험성이 좀 있어요.